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이래가지고 아 이제 좀 쉬어야지 이거 하고. 나가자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. SI 경력 뻥튀기 신입 보내고 회사에서 돈 떼먹는 이런 걸 나가자님 영상과 보고 오케이엑스엑스 나 빵형님 영상에서도 너무나도 많이 보이는데, 그럼 SI 사람들은 서로 경력이 몇 년 차다 이런 거 안 믿는 분위기인가, 아니면 에스아이는 서로 경력을 모를 만큼 개인주의 분위기인가요? 어... 몇 년 차인지 안 묻는 분위기가 아니야. 얘기를 해. 야, 너 경력 얼마나 되냐? 그러면 뭐 어디서 뭐 유지보수 하고 와서 뭐 이렇게 하고. 보통 실력 없는 애들이 대부분 뭐라 그러냐면, 니네들이 계속 속냐, 어, 에스엠을 어, 저 새끼 왜 저 지랄이야? 그러면 아, 제가 에스엠을 많이 해서 저 지랄이에요? 딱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야. 근데 알고 봤더니 경력 뻥튀기일 이유, 뻥튀기인 애들이 꽤 많아. 제가 유지보수 에스엠을, 그러니까 핑계를 댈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에스엠을 많이 해서 이 SI 분위기를 잘 모르고 그리고 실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. 그러니까 네가 맨날 니네들이 얘기하는 거 SI 오면 실력이 늘어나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그게 아닌데 그런 개구라가 시작이, 구라가 시작이 되거든. 왜냐면 위에서 딱 보면 제가 야, 너 얼마나 뭐냐 너 뽑을 때 알지. 중급 고급 다 있어. 쭉 있는데 그걸 안 믿진 않아. 실력을 믿는 거지. 초급 조금 지난데 실력이 있으면 걔를 메인으로 시킬 때도 있어. 내가 보기에는 초급 좀 지났는데 중급이 걔 밑으로 들어가 이런 경우도 가끔 있어. 드문 경우지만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. 왜냐면 걔 워낙 잘해. 잘하면 거의 메인 쪽으로 시켜버리고 얘를 서포트로, 중급을, 중급을 이렇게 서포트로 시켜버리는 거지. 그런 경우도 가끔 있어. 가끔. 그러니까 초급이 생초 말고 생초는 안 되고 조금 지난 조금 짬밥 됐는데 비슷비슷하면 그건 피엠의 역량이야. 피엠의 역량. 그리고 서로 서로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상하관계 평등관계야. 피엠하고 피엠, 피엘 이 정도 선만 이게 직급이 있다라고 보면 돼. 그 밑에는 프리랜서니 뭐 다른 회사니 뭐 이런 애들이 많아. 그런 애들이 많아. 그런 애들이 많아갖고 뭐냐면 음, 그런 애들이 많아서 그, 그리고 프로젝트 삼 개월, 육 개월이잖아. 그래서 상하관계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. 그냥 다 똑같다고 보면 돼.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거의 존댓말 많이 써줘. 뭐 신입이라고 야 뭐 이러는 경우는 나 같은 경우 그러지. 꼬맹이 뭐 일로 봐 꼬마 <laughs> 이러 그런지 아주 짬밥 많고 그런 사람들이 아주 신입 보면 그렇지만 중간에 어정쩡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평등해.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같은 회사 소속이 아닐 경우도 있고 같은 회사 소속이면 조금 그 상하관계가 있는데 대부분 아닐 때가 많고, 그 같은 회사 소속이라도 이게 그 평등의 프로젝트, SI 프로젝트, 그 피엠과 피엘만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피엠이 또 이제 좀 똘똘하거나 좀 능력 있는 애 뽑아서 그 중간 리더를 시켜. 그래서 요 한 파트 맡기고 얘한테 한두 명 더 붙여주고 야 네가 알아서 얘 데리고 요거 해라. 이런 식으로 파트를 나눠서 그거는 피엠이 이게 파트 나누는 건 피엠의 권한이야. 그건 지가 하고, 아니면은 그 피엠 혼자 있고 애들을 일렬로 탁 세우고 파트 쫙 쪼개고 쫙 나눠주는 경우도 그건 그 피엠의 역량이거든. 그러면은 서로 간에는 뭐가 있겠어? 얘가 중급인 게 중요해, 고급인 게 중요해. 서로 간에는 그게 있어. 내 일에 피해를 안 주면 감사한 거야. 제가 고급인데 피해를 주는 놈도 있어. 무늬만 고급인 애들이 있어. 그러니까 경력 뻥튀기나 이런 거를 고급이 뻥튀기 된 거지. 어디서 딴짓거리 하던 애들인데 경력이 이렇게 밑밥이지. 회사에서는 너는 경력 근데 실력이 없으니까 돈을 이렇게 까지. 근데 얘가 연수만 정보처리 기사는 또 따놨어요. 딴짓거리 하다가 와갖고는 이렇게 문떼기 해갖고 얘가 했는데 얘가 특성상 공부도 안 하는 새끼야. 와갖고 그냥 머릿수만 채우는 고급들도 여럿 있어. 그런 애들 오면은 이제 골아파지기 시작하는 거지. 그런 경우도 많아. 그렇게 뻥튀기 오면 제가 고급이지만, 그러니까 여기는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실력이야, 실력. 엔지니어 바닥. 걔가 말로는 그래도 얼마나 됐냐, 몇 년 차. 그거는 그 위 상위 기관에서 돈 줄 때 쓰는 거야, 돈 줄 때. 얘는 초급이니까 얼마, 중급이니까 얼마, 고급이니까 얼마. 이게 돈 줄 때 쓰는 거고, 실무적인 내 입장에서 보면 실력이야, 실력. 어? 실무에서는 실력이야. 그리고 더 웃긴 게 뭐냐면 이게 엔지니어라 개새끼들이야. 아주 나도 개새끼지만 왜 개새끼인 줄 알아? 내가 옛날부터 얘기했잖아. 초급 좀 지났는데 실력 있잖아. 걔를 굉장히 대우해준다. 니네 모르지? 그럼 아 니네 새끼들은 실력 좀 있다고 애들 대우해. 아 저희는 아니에요. 저는 진짜 사람 평등하게 대하고 좋게 대. 그렇게 얘기를 해 대부분. 근데 딱 보면 실력이 있는 초급이 오거나 실력이 조금 있으면 뭐 말 한마디라도 곱게 해 얘한테는. 그리고 얘가 자기네들을 도와주는 그런 입장이잖아. 잘하니까. 그런데 고급인데 실력 없는 오잖아. 말 한마디라도 더럽게 하고 뭐 이런 게 약간 그 사내 왕따 비슷한 그런 분위기가 조금 흘러가 많이. 그래서 프리랜서 왔는데 실력 있고 좀 이렇게 잘하고 그러면 이렇게 융화도 잘 되는데 딱 해서 실력 없고 딱 그러면 밥도 혼자 먹고 일도 거의 왕따처럼 뭐 이렇게 분화하고 막 뒤에서 씹고 그러는 경우도 많아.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실력이야, 실력. 니네들이 개발자는 실력이야. 여기서 몇 년차 몇 년차는 그거는 업자 새끼들이나 사장 새끼들이 돈 받을 때 필요한 거고, 네가 여기서 버티는 거 버티고 누구한테 이렇게 해서 한마디라도 좋게 들으려면 네가 실력이 있어야 돼. 참 그런 곳이야. 실력 있으면 진짜 아야 소리 못한다. 나 성격 더럽잖아. 어, 실력 있다는 거 자랑질하는 건데 앞에서 얘기도 못해. 이 새끼들 똑바로 안에 소스 다 깐 다음에 개지랄하거든.
그러니까 실력이야. 정말 내가 보기에는 이 바닥은 실력이야. 공부해서. 어, 급여는 초급, 중급, 고급으로 받는 거고 대우는 실력으로 <laughs> 받는 거야. 참 아이러니하지. 초, 초급인데 고급 실력 있다고 고급여를 안 줘. 그 대신에 그 정도 실력 있으면 옆에서 대우를 해줘. 말 한마디라도 곱게 해. 엔지니어 새끼들, 더러운 새끼들 그래. 그, 그 기술자 마인드가 있어갖고 잘하는 애나 실력 있는 애 보면 약간 싹 고개 숙인 이런 거 있다. 말로는 없다 그래. 지네끼리는 아 저는 그렇었는데 니네 보면 알아. 가면 실, 너희 자신도 그래. 딱 실력 있는 애 보고 하면 네가 싹 이렇게 되는 거. 그래서 뭘 하고 싶냐? 기사, 정보처리 기사만 있으면 돼. 기사만 따면 그냥 등급은 알아서 올라가는 거고 실력을 키워. 실력을. 버티려면 실력이 있어야 돼. 알았죠? 네, 들어가세요.